여러분 안녕하세요. 행운의 사나이 방콕쟁이입니다. 어, 영상을 자주 찍는다 해놓고 아, 요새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또 많이 찍진 못했어요. 그래도 지금 시간이 나가지고 잠깐이라도 구독자분들과 소통을 할 겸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자, 오늘 스피또 천 제칠십일 회고요. 열다섯 장 준비했습니다. 한번 긁어볼게요. 아, 그리고 제가 그 맨날 긁는 그 자가 있잖아요. 어, 자, 숫자 팔. 자, 천 원. 아, 그게 엄청 편한데 지금 그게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동전으로 긁고 있는데, 아, 확실히 자가 편하긴 하네요. 빨리, 최대한 빨리 찾아가지고 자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는 이렇게 한 번에 쓱 그으면은 다 긁혀가지고 편했는데, 자, 행운의 숫자 이. 어, 오천 원. 자, 오, 오천 원도 되게 오랜만에 되는 것 같은데요. 자, 행운이 찾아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벌써 열다섯 장 중에 두 장 돼서 육천 원. 행운의 숫자 일이고요. 자, 빠르게 긁어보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여러분들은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고 계신가요? 어, 저 같은 경우에는, 어, 굉장히 요새 고민도 많고, 어, 되게 사실 인생에 대한 현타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가지고, 어, 저는 사실 잘 못 지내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지금, 어, 인생의 갈림길에 중요한 순간에 놓여져 있어서, 어, 아직 고민이 많지만 구독자 여러분들은 늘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참 어떻게 사람 마음먹기에 달린 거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우면서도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. 행복하게 하루하루 보낸다는 것 자체가. 자, 하지만 스피또 일 등이 당첨이 된다면 늘 행복하겠죠? 자, 계속 긁어보겠습니다. 어, 갑자기, 어, 자, 또 당첨. 하, 천 원. 지금까지 칠천 원. 조금, 조금 아쉬워요. 그래도 만 원짜리 오랜만에 한번 떠줬으면 좋겠는데. 자, 행운의 숫자 팔. 자, 빠르게. 빵이 좀 많네요. 자, 일, 사, 삼, 칠, 팔. 일 떠라, 한번 떠라. 흠흠.
느낌이 좋지 않습니다. 이, 구, 팔, 일, 육, 사, 삼. 응? 당첨이 안 되고 있어요. 구, 오, 육, 삼, 칠, 일. 어? 행운의 사나이가 이럴 리가 없는데. 자, 칠, 이, 일, 칠. 아, 드디어, 드디어 간만에 하나 나왔는데, 천 원짜리네요. 아쉽습니다. 아쉬워요. 자, 일 등이나 이 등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는데. 하, 자, 마지막 한 장 남은 것 같습니다. 아, 시작하자마자 천 원, 천 원 나왔네요. 아, 만 원짜리라도 좀 하나 나와주지. 어? 한 장, 한 장 남았습니다. 한 장. 자, 제발. 일 등 가자. 구, 칠, 팔, 일, 이, 꽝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구독자 여러분들, 어, 천 원짜리 네 장, 오천 원짜리 한 장 해서 구천 원 당첨됐네요. 자, 비록 오늘도 일 등이나 이 등 당첨되지 않았지만, 그래도 뭐 복권 재미로 긁는 거니깐요. 자, 저도 행복한 하루 볼 테, 보낼 테니까 여러분들도 늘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